안녕하세요. 배구의 모든 것의 안지환입니다.
이윤서입니다.
<laughs> 오늘 뭐 배우는지 아시나요?
오늘 백토스 배운다고 들었습니다.
아, 예, 방금 5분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laughs> 네, 백토스는 세터의 기준에서 레프트를 바라보고 이렇게 윤서 씨가 이제 저를 바라보는 것처럼 이렇게 토스를 하는 거거든요. 공격수가 앞에만 있는 게 아니라 윤서님의 뒤에도 있기 때문에 백토스라는 거는 윤서님의 뒤쪽으로 보내서 뒤에 있는 공격수를 활용하는 그런 스킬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배울 것은 백토스입니다. 일단은 자세 자체가 이제 밖을 바라보게 있다가 오른발이 앞으로 딛고 토스를 하는 건데 왼발, 오른발 앞에 보고 토스. 기본기를 배울 때 공을 임펄스라고 해가지고 공을 잡는 과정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 내미는 과정. 요 두 가지는 그냥 핵심이라고 그냥 보시면 되고 이것만 트레이닝해도 웬만큼 토스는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임펄스가 중요하죠. 그래서 처음에 잡아서 던지는 걸 가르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활동이에요. 공을 좀 더 잡아서 던질까? 그렇지. 오케이. 잡아서 일자로 던지려고 노력하는 과정. 잡아서 그렇지. 손 모양 너무 예쁘고 잡아서 그렇지. 백토스 할 때 중요한 게 있어요. 백토스를 잘하는 사람들은 이 팔이 벌어지지 않아요. 네트 터치를 안 하기 위해서 팔이 벌어지지 않는 거 중요하죠. 당연히 이렇게 하면 날개뼈가 이렇게 벌어지죠. 그러면 여기서 팔을 벌린 상태에서 뒤로 허리를 젖혀보세요. 불편한 거야. 이게 불편한 거지. 근데 이게 팔을 이렇게 모아서 뒤로 똑같이 넘어가 보세요. 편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신체 구조상 팔 벌어짐에 따라서 뒤로 허리를 젖히는 과정이 골격의 구조상 불편해요. 결국은 이 팔을 모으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 왜? 백토스를 위해서. 그리고 혹시나 지금 영상 보는 사람들 중에서 이 팔꿈치가 벌어지는 거에 대해서 이제 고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어떻게 고쳐야 되냐면 이 팔꿈치를 모아야지라고 고치시면 안 돼요. 엄지를 모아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엄지를 붙인 다음에 손을 안에 집어넣고 붙인 다음에 요 정도만 돼도 충분히 괜찮아요. 자, 백토스를 이제 배워보려고 합니다. 공을 잡는 과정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잡겠죠. 위로 토스를 한번 해볼게요. 위로 토스. 그렇죠. 위로, 위로 토스 시작. 오, 좋아요, 좋아요. 좋죠. 위로 토스. 좋습니다. 좋아요. 여러분들이 윤서님을 볼 때 헤드의 각도, 머리의 각도는 눈에 보기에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너무 많이 젖혀져 있는 상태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윤서님한테 머리까지 신경 쓰라고 하는 것은 머리를 복잡하게 만드는 과정이에요. 지금은 제가 손과 백토스를 가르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자세 교정은 따로 빼서 하는 게 맞습니다. 우리 요 상태에서 있잖아요. 위로 토스 하는데요. 제가 뒤에 있어요. 뒤에. 팔꿈치 푸시를 임펄스 다음에 푸시한다고 생각하고 뒤로 던져보세요.
그렇죠. 위로 올리면서 위로 올리면서 시선 처리 그대로 공 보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공이 날아가는 거 보세요. 보이시죠? 자, 제가 던지면 앞에서 공을 잡고 벽까지 던지는 걸 한번 보세요. 자, 앞에서 공을 잡아서 벽까지 던져. 그렇지. 공을 눈에서 놓치지 말라는 얘기예요. 잡고 주세요. 옳지. 토스하는 순간에 머리를 뒤로 이렇게 제친다. 근데 이때 많은 분들이 턱을 당기라고 해요. 이거는 조금 오해가 있는 부분인데요. 턱을 당기고 뒤로 누우면요. 뒤로 누우면 허리가 더 안 젖혀져요. 오히려 머리를 뒤로 당기면서 누우면 더 잘 젖혀져요. 토스하는 과정에서 백으로 넘어갈 때는 턱을 이렇게 따라가 주셔야 돼요. 공을 따라서. 이렇게 연습을 합니다. 자, 하나, 둘. 좋습니다. 일자로 나란히 쭉 피고요. 하나, 둘. 그렇죠. 핵심 중에 하나는 공을 백토스라고 해가지고 보내는 거에다가 포커스를 하시면 안 된다. 정확하게 위로 올리는데 뒤로만 보내겠다. 요 생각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서 점점 거리를 넓혀 나가는 게 필요한 거죠. 요거 이해되시죠? 자, 이제 거의 마지막 스텝이에요. 우리 여기서 제가 던지는 볼을 백토스를 해보겠습니다. 시작. 따당 공 잡았죠? 그 다음에 이 자세가 되니까 이미 허리를 쓰기 좋은 자세죠. 그쵸? 좋은 자세에서 뒤로 쭉. 그렇지. 이 상태에서 골반은 중심을 잡고 이렇게 있지만 이 다리의 골반을 무브먼트 움직이면서 요렇게 뒤꿈치 들면서 그렇죠. 요렇게 요렇게 활 모양으로 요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갑니다. 잡아서 위로 푸시. 그렇지. 자, 1, 2, 푸시. 그렇지. 자, 간다. 자, 아우! 잡아서. 좋아, 좋아, 좋아. 그래서 이 드릴 중에 하나는 먼저 자세 교정이죠. 팔꿈치를 너무 벌리면 안 된다. 이거는 신체 구조상 백토스 하는데 굉장히 불편한 상황을 만들 수 있다. 턱의 자세도 토스를 하기 전에는 어디로 올릴지 모르게 고정되는 것은 좋으나 토스를 하고 나서는 시선을 따라가야 턱이 열리면서 허리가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진다는 점. 그리고 감각적인 부분을 위해서는 공을 잡아서 토스를 하는데 위로 쏴야 된다. 위로. 90도를 사용하는데 팔의 각도는 그냥 그대로 똑같이 impulse push, impulse push고요. 허리를 점점 사용하면서 조금 더 이렇게 넘어가는 과정을 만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허리를 젖히는 과정에서 앞으로 내밀면서 허리, 허리 해놓고 1, 2 이렇게 무릎 펴면서 그렇지.
이런 자세, 골반 중심 이동에 대한 부분, 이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윤서님이 비기너로서 이렇게 대표적으로 보여주면 아마 이런 드릴을 통해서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다음에는 수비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안녕!